네, 공무원 통계학 개념 강의 이제 마지막 제3권 통계학 분석 나머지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앞에서 가설 검정을 배웠습니다. 7단원에서. 그쵸? 가설 검정 뭐야? 가설을 세워. 귀무가설이랑 대립가설을 세워. 그 다음에 표본을 뽑아서 조사를 해봐. 그래서 이 표본에서 나온 값이 귀무가설 쪽이 더 맞으면은 귀무가설 선택하고 대립가설 쪽이 더 맞으면은 대립가설 선택하는 거였어. 되시죠? 자, 이제 나머지 이 세 개도 똑같이 이 가설 검정과 똑같은데 우리가 가설 검정에서 했던 거는 모평균, 모비율, 모분산에 대해서 한 거고 이제는 특이한 놈들, 특이한 경우들에 대한 가설들에 대해서 분석을, 검정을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각 8단원, 9단원, 10단원에서 가설이 뭔지 일단 귀무가설이 뭘로 되어 있는지, 뭘 검정하는 건지, 자, 요거를 일단 먼저 파악을 하시고 그다음에 하는 방법 자체는 뭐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뭐 쉽게 하실 수 있을 건데, 당연히 여기 카이제곱 검정, 분산 분석, 회귀 분석이란 말 자체를 우리가 살면서 처음 들어보기 때문에, 통계학과가 아닌 이상은 처음 들어보기 때문에 조금 낯설기 때문에 어렵게 느낄 수는 있다. 하지만 문제 자체는 어렵게 나오진 않는다. 요 하는 방법, 가설이 뭐냐, 그 다음에 이거 하는 방법이 뭐냐, 그래서 결과 해석을 네가 어떻게 할 거냐, 자, 요 정도만 나오기 때문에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겁먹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역대 출제 횟수를 보면은 한 뭐 10년, 몇 년이야 이게 11년, 11년 정도에서 20문제씩 나왔다는 거는 대략 한 요 카이제 검정과 분산 분석은 시험당 두 문제 정도씩 나와주고 되시죠? 회귀 분석에서 시험당 세 문제 정도 나와준다. 그럼 총 합치면 7문제죠. 그렇죠? 두 문제, 두 문제, 세 문제 하면 7문제. 그렇기 때문에 7문제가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비중이 엄청나게 크죠. 요 앞에서 13문제, 여기서 7문제. 뭐 7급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좀 더 숫자가 커지겠죠. 그렇죠? 여기 뭐 한 9문제, 10문제, 요 앞에서 한 15문제. 자, 요 정도로 출제되기 때문에 요 뒷부분 문제 많이 나오는데, 당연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쉬운 난이도 문제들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쉬운 건 무조건 맞히시고, 그 다음에 정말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분산 분석, 회귀 분석 요런 것 자체가 아예 책이 아예 따로 한 권이 있을 정도로 많은 내용이야. 근데 우리는 지금 통계학 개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필수적인 거, 정말 기본적인 것만 내는데 가끔씩 요 통계학 개론을 넘어가는 문제들이 나오기도 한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건 뭐 어차피 모두가 틀린다는 생각으로 어쩔 수 없다. 그걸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회귀 분석 책 한 권을 다 공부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이 틀린다 이렇게 생각하고, 그런 문제는 뭐 한 5년당 한 문제 정도 용종 나오기 때문에 일단 기본만 확실히 제대로 익히면은 뭐 요 7문제 중에서 한 6문제 정도는 당연히 맞춘다. 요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넘어가서 이제 카이제곱 검정 8단원 카이제곱 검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서 범주형 자료 분석이란 뭔가, 그 다음에 이 범주형 자료 분석은 뭔가 표를 그립니다. 그럼 이 표에서 상대 비율과 오즈비가 나오는데 이게 무엇인가를 보고 각가지 카이제곱 검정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. 적합도, 동질성, 독립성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우고, 카이제곱 검정이 어떤 경우에는 그냥 Z 검정, 우리가 했던 표준 정규분포 이용해서 했던 검정이랑 똑같아져. 그래서 어떤 경우에 똑같아지는가 그것까지만 살펴보면 되기 때문에 양이 많진 않다. 그런데 여기서 두 문제만 나오니까, 그렇죠? 나오는 게 뭐 거의 정해져 있고 뻔한 게 나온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범주형 자료 분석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어떤 자료가 있어. 되시죠? 그럼 자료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범주형 자료. 두 번째는 수치형 자료가 있다고. 뭐 이거를 굳이 뭐 아실 필요 없고 그냥 보면 바로 알 수 있어. 수치형 자료는 뭐 쉽죠. 키, 몸무게, 월급 이렇게 숫자로 돼 있는 자료들, 우리가 지금까지 요 앞에서 7단원부터 해갖고 앞에서 지금까지 쫙 봐왔던 자료들이 다 뭐야? 그냥 수치형 자료죠. 수치형 자료는 뭐 이산형도 있고 연속형도 있어서 이산형은 뭐 이항분포 막 이런 거 하고, 연속형은 뭐 정규분포 어쩌고저쩌고 막 했잖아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수치형 자료들에 대해서는 앞에서 다 했고, 자, 이제 범주형 자료가 있어. 뭐냐면은 숫자와 관련 없는 자료인데, 예를 들어 성별. 그럼 성별은 뭐랑 뭐가 있습니까? 남과 여가 있잖아. 그럼 이거는 뭐 남이 더 크다, 여가 더 크다, 또는 남자 더하기 여자는 뭐다, 이런 식으로 사칙연산도 되지 않고 그냥 구분만 지을 수 있는 이런 자료를 범주형 자료라고 합니다. 또는 뭐 있을까? 회사 부서, 아니면 학과, 대학교 학과, 이런 거는 뭡니까? 다 그냥 구분만 할 수 있는 거지, 이게 어느 게 더 크다, 어느 게 더 앞이다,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. 그쵸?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범주형 자료라고 한다. 그럼 우리는 범주형 자료 갖고 뭘 조사할 수 있냐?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. 남자가 몇 명이냐, 그리고 여자가 몇 명이냐, 전체에서. 되시죠? 전체 100명 조사했는데 남자 60명이다, 여자 40명이다. 이런 식으로 빈도밖에 조사할 수가 없다.
되시죠? 자, 밑에 보시면은 중공업이냐 농업이냐 이거 어느 게 더 크냐 뭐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범주형 자료지. 찬성이냐 반대냐 이것도 뭐 더하고 곱하고 나누고 이런 게 안 되죠. 그러니까 범주형 자료라고. 이렇게 범주형 자료, 범주 또는 이걸 변수라고 하는데 산업 분야, 뭐 정책에 찬성하냐 반대하냐 이런 걸 변수라고 하는데 이런 게 두 개가 나와요. 한 개만 있거나 또는 뭐 두 개가 있을 때 걔를 뭘로 만들 수 있어? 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되시죠? 범주 또는 뭐 변수라고도 하는데 이게 한 종류거나 두 종류면은 뭘로 만들 수 있어? 표로 만들 수가 있다고. 되시죠? 한 종류면은 뭐 이렇게 쓰면 되죠. 여기다 성별 쓰고 남자, 여자 해갖고 남자 100명, 여자 200명입니다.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. 그쵸? 요 빈도를 여기다 적어줄 수가 있다고. 또는 범주가 두 종류야. 남자, 여자 또는 뭐 학과 뭐 할까? 경영학과, 예를 들어 뭐 법학과 뭐 이런 식으로 있어. 그럼 100명, 50명, 60명, 70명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어? 세서 적을 수가 있다고. 되시죠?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만든 요 표를 뭐라 부르냐면 분할표라고 한답니다. 분할해서 만든 표라고. 쉽죠? 그냥 표가 분할표야. 우리가 알고 있는 표를 이 범주형 자료 분석에서는 분할표라고 하고 요거를 행, 요거를 뭐라 그래? 열이라 하겠죠. 뭐 이거 그냥 쉽잖아. 그쵸? 결론 뭐야? 이 범주형 자료들 뭐 더하고 곱하고 나누고 이런 사칙 연산이 안 되고 크기 비교도 안 되는 이런 자료들은 뭘로 만들어? 분할표를 만들어서 그 빈도를 세서 분석을 한다. 되시죠? 여기까지. 그게 바로 범주형 자료 분석이다. 이 범주형 자료 분석을 하는 방법이 뭐다? 그게 바로 카이제곱 검정이다. 카이제곱 분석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카이제곱 분석 어차피 이 뒤에 가면 배울 거니까 일단은 범주형 자료란 게 이런 거고, 얘네들은 뭘밖에 셀 수가 없어? 빈도밖에 셀 수가 없다. 그 빈도들을 세서 뭘 적는다? 표에다 적으면은 그게 바로 뭐다? 분할표다. 자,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범주형 자료 중에 뭐 명목형도 있지만 뭐 순서형도 있어갖고 예를 들어 뭐 초졸, 중졸, 예를 들어 학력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쵸? 고졸. 그러면 당연히 순서가 요렇게 되잖아. 초졸 다음에 중졸이고 중졸 다음에 고졸이니까. 그쵸? 초졸 다음에 고졸 이렇게 갈 순 없잖아. 이렇게 순서가 있는 자료를 순서형 자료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물론 크기를 뭐 어떻게 비교하려면 비교할 수 있지. 뭐 학력이 더 높을수록 더 크다고 생각하면은 고졸이 중졸보다 크고 중졸이 초졸보다 더 크다. 뭐 이렇게 비교할 수는 크기 자체를 비교할 수는 있긴 하지만 얘네 갖고 뭐 할 건데? 초졸이 중졸보다 몇 배 더 높다. 아니면 초졸 더하기 중졸하면 고졸이다. 뭐 이런 건 안 되잖아. 사칙연산은 안 되잖아. 그쵸? 일단 사칙연산이 안 되고 얘네도 결국 뭐밖에 할 수가 없어? 여기 몇 명인지 사람 수 셀 수밖에 없다. 빈도를 셀 수밖에 없다. 되시죠? 그렇기 때문에 빈도를 셀 수밖에 없는 놈들은 다 분할표를 그려서 분석을 한다. 그게 바로 범주형 자료 분석이다. 자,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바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년 입사 지원자 중 60% 남자, 40% 여자. 남자 중 8%, 여자 중 6%만 합격했어. 그럼 작년에 입사한 총 사람 중에서 합격한 사람의 비율은? 자, 그럼 뭘 그려야 돼? 무조건 표를 그릴 수밖에 없다고. 왜? 남자가 커, 여자가 커 구분할 수가 없잖아. 그쵸? 더할 수도 없고. 그 다음에 합격이랑 불합격 두 종류가 있는데 이것도 뭐 할 수밖에 없어? 표를 그릴 수밖에 없잖아. 그쵸? 합격 더하기 불합격이 뭔데? 합격 곱하기 불합격이 뭔데? 그런 게 안 되잖아. 그럼 무조건 이 분할표를 그려서밖에 분석할 수가 없다. 자, 이거 어디서 많이 했습니까? 우리 앞에서 1단원 확률에 조건부 확률 할 때 했잖아. 그쵸? 되시죠? 조건부 확률 한 것처럼 이렇게 분할표를 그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60명이 뭐다? 남자, 40명이 여자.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. 어차피 비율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나중에 퍼센트지는 뭐돼? 약분 될 거기 때문에 그냥 60명, 40명이다 생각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남자는 60명 중에 8%만 합격해서 그럼 68에 48이니까 4.8명만 합격한 거죠. 여자는 6%, 46에 24니까 2.4명만 합격한 거네. 되시죠? 그럼 총 합격자가 몇 명이야? 7.2명이죠. 그럼 총 합격자 7.2명 중에 이 회사 작년 지원자 중에 합격한 사람 비율이니까 지원자 총 몇 명? 100명이죠. 그렇죠? 100명 중에 7.2명 합격한 거니까 비율은 뭐야? 7.2%. 자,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. 되시죠? 뭐 쉽죠? 이렇게 분할표 그냥 만들어서 푼다. 그 다음 퍼센트지 굳이 안 써도 된다. 그냥 마지막에만 쓰거나 어차피 퍼센티지 약분 될 거다. 그냥 요렇게 생각하고 그냥 문제 바로바로 푸시면 된다. 자, 2번 A 대학교 재학생 중에 남자 또 여자가 있네. 그쵸? 남자 여자가 있는데 남자 40명, 여자 60명. 그럼 입주자 입주 안 한 사람이 있네. 기숙사에. 그쵸? 그럼 입주한 사람이 있고 기숙사에 못 들어간 사람 요렇게 있는 분할표가 되겠죠. 되시죠? 남학생 중 기숙사 입주자의 비율을 P1, 그럼 40P1이겠죠. 그쵸? 40명 중에 P1, 비율이 P1이니까 P1 곱하면은 그만큼이 입주한 사람이고, 여자 입주자 비율은 P2니까 여자 중에 입주한 사람은 60P2겠네. 되시죠? 물론 여기 입주 안 한 사람은 40 빼기 40P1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도 있죠. 자, P2분의 P1을 했더니 3이 나왔답니다. 그럼 기숙사 입주자 중, 기숙사 입주자 중 요만큼이잖아. 입주자가. 그쵸? 입주자 지금 총 몇 명? 40P1 더하기 60P2잖아. 그쵸? 그 중에 남학생의 비율을 A1, 여학생의 비율을 A2로 할 때 A2분의 A1을 구하랍니다. 그럼 입주자 중 남학생의 비율 어떻게 구해? 40P1 더하기 60P2 중에서 비율이니까 남학생만 40P1 이만큼 있습니다. 되시죠? 자, 요게 A1이고.
A2는 어떻게 구해? 40P1 더하기 60P2가 총 입주한 사람들 중인데 그 중에서 여자들만 60P2죠. 되시죠? 그래서 A2분의 A1 요걸 구하라네. 그럼 이렇게 이렇게 둘이 뭐 돼? 약분되죠. 그럼 안에끼리 곱해서 분모로, 바깥끼리 곱해서 어디로? 분자로 이렇게 보내주면 되죠. 되시죠? 근데 P2분의 P1이 몇이래? 지금 이 값이 3이라잖아. 그쵸? 그럼 60분의 40 곱하기 3이 되니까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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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때리면 뭐 남어? 2만 남겠네. 되시죠? 그냥 이렇게 미지수로 잡아서 결국엔 뭐 돼? 요 값을 줬다는 건 어쨌든 요 비율 값이 여기 어딘가에 식에 나온다는 소리잖아. 그쵸? 이렇게 나와주면 어차피 이거 그냥 치환해갖고 바로 이렇게 풀 수가 있다고. 그러니까 그냥 미지수 쓰는 거에 별로 절대로 두려움을 느끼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적어서, 아무튼 표 만들어서 이렇게 그냥 적어서 푸시면 된다고. 되시죠? 남자, 여자, 뭐 찬성, 반대. 자, 이런 식으로 거기에 속한 사람의 숫자, 빈도를 셀 수밖에 없는 경우에는 뭘 그려? 분할표를 그려서 푼다. 되시죠? 자, 요게 요 1단원 첫 번째 범주형 자료 분석 첫 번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마치고 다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